They made a statue of us and put it on a mountaintop. Now tourists come and stare at us. Blow bubbles with their gum, take photographs of fun, have fun. They'll name a city after us and later say it's all our fault. Then they'll give us a talking to. Then they'll give us a talking to. 'Cause they've got years of experience. We're living in a den of thieves, rummaging for answers in the pages. We're living in a
우리의 하루 중 빅데이터의 존재감은 어느 정도일까요?
에너지 넘치는 음악 들려줘.
배터리를 채워드리는 음악입니다.
지니야 한마디로 평소 우리의 취향을 꿰뚫어 본 노래가 선곡되고 우리의 검색 패턴까지 파악한 SNS 속 검색 맞춤형 광고들은 물론 온라인 쇼핑을 위해 찾아 들어간 앱의 한켠에는 나에게 딱 맞게 추천된 상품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의 CEO 사티아 나델라는 말했죠. 이전 산업혁명 당시 전기만큼이나 4차 산업혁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데이터라고. 4차 산업혁명은 이제 우리의 현실이 되었고 빅데이터는 이미 우리의 생활 깊숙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업에서도 빅데이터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됐고 이에 따라 우리 회사에 맞는 빅데이터 전략을 세우고 디지털 혁신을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빅데이터로 보험의 디지털 혁신을 이끌다. 우린 하루를 보내며 자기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끊임없이 데이터를 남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사진을 찍거나 웹서핑을 하는 동안에도 말이죠. 이런 우리의 일상은 데이터로 축적되고 기업은 이 데이터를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가 사업의 성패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알파벳, 아마존, 페이스북 등 전 세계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10개 기업들의 대부분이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하고 있는 IT 기업입니다. 이들은 전 세계 자본을 빨아들이며 공룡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국내 빅데이터 시장 규모 역시 2020년에는 17조 원, 2024년에는 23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기업들 사이에서 빅데이터는 더 이상 새로운 신기술로 여겨지고 있지 않습니다. 미국 시장조사 및 컨설팅 전문 회사인 가트너사가 매년 발표하는 IT 분야 미래 예측 그래프인 하이프 그래프가 이를 증명해주죠. 2014년 가트너사가 발표한 하이프 그래프에는 빅데이터가 IT 업계에 관심을 얻으며 최고 정점에 위치해 있었지만 2015년부터는 빅데이터라는 단어가 사라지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빅데이터에서 분리된 많은 기술들이 이미 상용화되어 사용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빅데이터가 이슈화되기 훨씬 이전부터 빅데이터에 대한 연구는 끊임없이 이루어졌고 이런 기술들을 확보한 기업들은 이미 상용화된 서비스들을 구축하며 한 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보험회사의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국이 실물 경제 규모가 줄어들면서 경제 성장률이 약간 둔화되고 경제 성장률이 둔화되면서 보험 시장 규모 성장률도 둔화가 되거든요. 신시장을 찾아야 한다는 의미에서, 그리고 두 번째로 비용 절감을 위해서 빅데이터가 꼭 필요해진 요소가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암과 싸워보겠다는 엄마의 마음으로 현대해상 계속받는 암보험.
미래의 위험을 보장하는 보험 상품을 만들기 위해 과거에 발생한 사고 데이터를 분석하는 보험의 특성을 보면 우리에게 빅데이터는 전혀 새로운 것은 아니었죠.
어린이 종합보험. 아이를 위한 마음 곁에 현대해상이 있습니다. 당신이 주인공.
다만 기존의 고객 정보, 계약 정보와 같이 정형화된 데이터만을 활용하던 방식에서 진화하여 외부 데이터와의 결합, IT 기술과의 만남을 통해 그 활용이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고객은 보다 편안하고 신속한 서비스를 누리게 됐고 보험회사에 바라는 기대 수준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죠. 우리 회사는 보험업계 빅데이터 경쟁 속에서 투자 대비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을 세워 추진했으며 그 진가는 지금 실현 단계에 와 있습니다. 우리 회사에서의 데이터를 활용한 새로운 가치 창출에 대한 논의는 오래된 주제였습니다. 이전의 노력이 빅데이터의 실체에 대한 개념 증명이었다면 이제는 실전이 된 거죠.
당사 빅데이터 전략의 차별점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빅데이터 구축을 위해서는 IT 인프라 구축이 필요하고 전문 분석 인력이 양성이 되어야 하며 분석을 위한 적합한 데이터 확보가 필요합니다. 대부분은 여러 가지 이유로 순차적으로 진행하는데 우리 회사는 동시에 병렬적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차별점은 빅데이터 전문가 양성 프로그램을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차별화된 전략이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회사의 인적 역량이 아주 훌륭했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데이터 분석 전문가 양성.
일반적인 기업에서는 빅데이터 관련 업무 경험이 있는 외부 인력을 투입해 진행하는데요. 이는 초기에는 빠르고 강한 집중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직원들과의 유기적인 협업이 어려워 조언가로 전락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는 느리지만 확실한 방법으로 외부에서 인재를 선발해 양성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회사의 경우 정보계라는 데이터베이스에 직접 접근해 원하는 데이터를 가져오는 SQL 쿼리의 사용이 보편화되어 있어 기본적인 IT 역량을 갖춘 직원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우리 회사 데이터 분석 전문가 선발의 특징이 있는데요. 그 점은 통계 전문가, 업무 전문의 두 명의 인력을 페어로 선발한다는 점이에요. 두 명 모두 5개월 동안 빅데이터 분석 기법을 배우고 프로젝트를 수행합니다. 그런데 각자 중점 역할이 있습니다.
통계를 전문으로 하는 직원은 머신러닝 기반의 분석 모델을 직접 프로그래밍하며 다른 업무 경험이 많은 직원의 경우 분석 요건을 도출하고 그 결과를 현업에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을 세웁니다. 이러한 데이터 분석 전문가 양성 및 구축 시스템은 가시적인 성과를 드러내고 있죠.
2018년 데이터 분석 전문가 1기 과정이 착수가 되었는데요. 이때 7개 분석 영역에서 머신러닝 모델을 만들었고 그 분석 결과를 각 업무에 적용, 활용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빅데이터 IT 인프라 구축. 현대해상은 빅데이터와 보험산업의 미래를 위해 전문가 양성은 물론 분석가들이 데이터 분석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새로운 빅데이터 플랫폼, 즉 분석계를 구축했습니다. 기존 정보계 시스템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먼저 기간계의 경우 하이포탈로서 보험에 관한 모든 업무를 입력하고 처리할 수 있는 기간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생성된 데이터는 정보계로 이동해 현황을 분석할 수 있는 통계 작업을 수행하게 되죠. 그러나 최근 우리 회사의 데이터 적재량은 이전보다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전사의 데이터를 한데 모으는 정보계 특성상 이를 감당하기에는 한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비해 데이터 레이크로서 하둡 기반의 빅데이터 플랫폼인 분석계를 만든 거죠.
IT 측면하고 분석 측면에서 볼 수 있는데요. 먼저 IT 측면에서 보면 정보계 시스템은 데이터가 늘어나고 사용자도 계속 확대됨으로 인해 지속적인 시스템 증설과 처리 속도 향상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러한 때에 대용량 데이터 처리 기술인 하둡 시스템을 도입, 분석계를 구축함으로써 두 가지 문제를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분석 측면에서 분석계 구축은 대용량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정보계에서는 불가능했던 비정형 데이터 분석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분석 결과 활용 전략. 수많은 기업들이 빅데이터를 도입하는 이유는 새로운 가치 창출의 목적이 있죠. 현대해상의 빅데이터 산업 역시 고객이 보다 나은 서비스와 상품을 제공받음과 동시에 우리의 기업적 가치 창출 및 경쟁력 강화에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게 현대해상의 빅데이터 프로젝트는 보험시장의 새로운 판로를 개척하고 있는데요. 먼저 장기보험 계약 탈락 예측 모델의 개발을 통해 하이플래너가 효율적으로 계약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올해 이제 10달 동안 지금 현장에 계약 탈락 예측 리스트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성과는 실제로 저희가 전체 리스트 중에 한 2% 이하의 계약이 탈락을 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그걸 관리를 하기 위해서 전체 계약을 다 봤어야 했다면 지금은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 계약 탈락 예측 리스트 중에서는 50%의 탈락 예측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대비 약 30배 이상의 예측 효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유병자에 대한 세분화된 정책을 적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했는데요.
네, 저희가 빅데이터 분석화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유병자의 다양한 할증 요인을 분석해서 조금 더 손쉽게 인수할 수 있게 만든 시스템입니다. 성인들이 쉽게 걸릴 수 있는 고혈압이나 갑상선 같은 질환에 대해서 예전에는 심사자들이 직접 수기로 계산해왔다면 지금은 컴퓨터로 모델을 직접 분석하여서 실시간으로 그 결과값을 보여주고 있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외 부수적으로도 세 달에 한 1,000건 이상 정도, 월 매출로는 약 1.2억 정도 가량 순증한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빅데이터 분석 경험은 직원들이 업무를 대하는 시각과 태도를 변화시켰습니다.
제가 변한 거는 업무를 적용할 때 이런 것도 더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약간 상상력이나 창의력이 좀 더 생긴 것 같아요. 예전에는 주어진 업무만 맡았다면은 이런 것도 빅데이터에 한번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이런 것도 한번 분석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세계 1위의 재보험사 독일의 뮤닉 리는 말했습니다. 첨단 기기로부터 생성된 다양한 데이터는 회사의 경영활동에 큰 역할을 할 거라고.
내부에서 역량을 갖춘 인력들이 일을 하게 되면 분석을 하고 나서 그 노하우가 내부에 축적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대형 보험회사에서 인력을 직접 양성하고 가르친다고 한다는 거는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회사의 빅데이터 프로젝트는 현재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최첨단 정보를 수용하고 분석하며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에 발맞춰 각 부서가 유기적으로 협업하여 발빠른 대응은 물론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2020년까지 빅데이터 분석 전문가 50명을 양성하고자 합니다. 빅데이터 분석 전문가는 우리 회사 경쟁력 강화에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에 머무르지 않고 미래를 향한 우리의 노력. 빅데이터 분석 프로젝트는 앞으로도 현대해상의 미래의 밑거름이 되는 중요한 역할을 해나갈 것입니다.
자동차 보험 현대해상 다이렉트를 했더니.
편해 편해 마음 편해 현대해상 다이렉트. 편해 편해 가입도 마음 편해 현대해상 다이렉트. 편해 편해 보상도 마음 편해 현대해상 다이렉트. 마음 편한 자동차 보험. 현대해상 다이렉트. 할인도 마음 편해.